예수스께서 오셔서 죽으신 50가지 이유. 오늘이 마지막 번째죠. 50번째. 하나님께서는 가장 악한 것이라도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해. 참 놀랍죠. 우리가 불행하다, 안 됐다, 망했다, 뭐 병들었다, 시험에 떨어졌다, 뭐 실직했다, 이런 것이 악이에요. 다시 말하면 안 좋은 것이잖아요. 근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또 선으로 바꿔보는 거예요. 그것을. 이것이 바로 역전의 하나님. 완전히 깜짝 놀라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한단 말이에요. 전혀 생각지도 못하게 우리를 깜짝 놀라게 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주님께서 오셔서 죽으신 50가지 이유 중에 하나다 이 말이에요. 뭐 50가지 뿐이겠어요. 많지만은 이렇게 제목을 소제목으로 만들어서 하나씩 하는 것이 굉장히 은혜가 되더라고요. <clears throat> 지금 제가 아침 7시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이렇게 그냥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사도행전 4장 27절. 왜냐하면 진정으로 님께서 기름 발라오신 님의 거룩한 아이 예수스를 반다여. 그걸 보통 기름 부어왔다, 기름 붓다 이렇게 번역하는데 뭐 그렇게 한다고 틀린 건 아니지만은 제가 성경 전체를 번역해 보니까 문맥의 그 흐름상, 언어의 표현상 기름을 바르다가 더 자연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그러니까 기름을 부어가지고 바르는 거죠. 그냥 붓고 끝나는 게 아니고 그것을 이제 이렇게 머리에다가 쓰다듬고 머리를 쓰다듬고 몸에다가 바르고 이러거든요. 기름 발라오신 님의 거룩한 아이 예수스를 반다여 헤로드와 폰티우스 필라테 둘 다 이방인들과 이스라엘의 백성과 함께 더불어 모아졌으되 무엇이든지 님의 손과 님의 조언이 행해지도록 전에 결심한 것을 행하기 위해서 모아졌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전부 다 번역을 조금 애매모호하게 이렇게 분리시켜서 했는데 27절하고 28절을 이렇게 연결시킨 것이 자연스럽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번역했는데 여기서 for to라는 것은 뭐냐면 무엇을 위하여 하는 강조점입니다. 강조적인 표현입니다. 왜냐하면 그런 뜻이 아니에요. 강조형이에요. 그러니까 무엇든지 님의 손과 님의 조언이 행해지도록 전에 결심한 것을 행하기 위해서 모아졌다 이 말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발라오신 거룩한 아이, 이것을 이제 다른 성경에서는 종 혹은 아들 이렇게 개역되어 있는데 그건 잘못된 겁니다. 아이지 이걸 아들 아니면 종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됩니다. 이 차일드를 뭐 자녀, 아들 이렇게 번역하면 안 돼요. 거룩한 아이, 이거 정확하게 표현해야 됩니다. 거룩한 아이 예수스를 반대하여 헤롯, 개역성경에 헤롯 그래 돼 있죠. 헤로드와 폰티우스 빌라테 둘 다 이방인들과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더불어 모아졌다 이거야. 다시 말하면 예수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죽일까? 어떻게 하면 없앨까? 이렇게 음모를 꾸미기 위해서 사람들이 이렇게 작당을 했지만은 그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성과 하나님의 조언이 행해지도록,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이미 결심한 거, 이미 계획한 것을 행하기 위해서 모아진 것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이 뭐 나는 이렇게 하겠다 저렇게 하겠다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개인이든 국가든 민족이든 하지만은 거의 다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속에 있는 것이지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아무리 몸부림치고 해도 하나님이 아니다 그러면 안 되는 거고, 또 안 하겠다 해도 하나님이 하겠다 하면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말하듯이 고난이라는 것이 뭐냐? 강제학습이에요. 강제학습. 매를 때려서라도 교육을 시킨단 말이에요. 강제학습. 고난이. 그래서 고난이 복이에요. 처음에는 괴롭고 힘들지만은 그 학습을 마치고 나면, 그 훈련을 마치고 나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이에요. 그래서 어떤 아이가 피아노 치기 싫어, 막 가기 싫어. 그러다 엄마가 막 야단치면서 피아노를 시키면 이제 1년, 2년, 3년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중에 보니까 아이 어렸을 때 하기 싫은 피아노를 억지로라도 했더니 아이 교회에서 반주도 하고 또 딴 데 가서도 이렇게 반주도 할 수 있고, 아 피아노를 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다행이에요. 그래서 어떤 자매가 피아노를 못 쳐요. 그 충분히 피아노를 배울 수 있는 환경이고 여건인데도. 그래서 내가 아 어렸을 때 피아노 좀 배우지 그랬냐니까, 안 그래도 엄마가 가라고 해서 배우기는 배웠는데 하기 싫어서 그냥 하다가 그만둬 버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네가 왜 그만두냐 그러니까 그때 엄마가 나를 강제라도 막 매를 때려서라도 야단치면서라도 억지로 막 보내시면 자기 할 건데 그냥 하기 싫고 빠지고 그러니까 엄마가 그냥 별로 신경 안 써보더라는 거야. 그러고 안 했더니 후회가 된다 이러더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난이 있어서 그 고난 때문에 내가 성숙해지고 회개하고 더 하나님 앞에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삶을 사는 것이 가치 있는 것이지, 고난 없이 내 마음대로 살다가 그 당시는 편안하지. 공부도 안 해도 좋고 기도 안 해도 좋고 성경 안 봐도 좋고 그 당시는 편안하겠지만은 결국은 그게 망하는 겁니다. 이거는 수많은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간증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악한 자, 헤롯을 비롯한 이 악한 자들이 어떻게든지 거룩한 아이 예수스를 반대해서 작당 모의했지만은 그것도 결국은 님의 조언이 행해지도록 전에 결심한 것을 행하기 위해서 모아준 것에 불과한 거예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죽이겠다고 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역전을 시켜버리잖아요. 그것을 여기 나오지만은 창세기 50장 20절에 나오지만은 다만 여러분은 어떤가 하면, 이건 지금 요셉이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이 나를 반대하여, 그 형제들을 보고 하는 말이죠. 나를 반대하여 악을 사색하였습니다. 악한 것을 꾸몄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선에까지, 선에 이르도록 이렇게 하지 말고 선에까지 의미하는데, 그것이 이날에 있듯이 지금 현재 여러분이 보시다시피 많은 백성을 산채로 구원하시는 데에 성사시키려고 그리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팔아넘겼지만은 악한 짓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나중에 큰 기근이 왔고, 그 이집트 전체 그 지역 중동 지역에 큰 기근이 왔고 사람들이 굶어 죽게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보내가지고 요셉이 총리가 돼가지고 뭐랄까 곡식을 많이 저장하는 그런 준비를 잘 했더니, 아이 요셉의 형제들이 애굽에는 그래도 먹을 게 있다더라. 그래서 이제 그거 좀 살려고 갔잖아요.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에 총리가 누구냐? 자기들이 팔아넘긴 동생 요셉이단 말이에요. 근데 왜 그러냐? 많은 백성을 산채로 구원하신 데에 성사시키려고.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시키기 위해서 요셉을 미리 고난받게 해서 이집트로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내가 이거 써놨죠. 이건 이제 이사야 53장 10절 12절은 이제 여러분 참고로 보라고 내가 적어놨는데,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선한 목적을 위해 인간의 악을 허락하실 수도 있다. 악이란 뭐냐? 기근, 질병, 전쟁, 기타 안 좋은 것은 다 악이죠.
그래서 자신의 선한 목적을 위해서 인간의 악을 허락하셨다. 그러니까 여기 헤롯 같은 이런 인간들도 다 하나님께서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지금 뭐 푸틴이 뭐 우크라이나 전쟁을 이렇게 하고 뭐 난리치고 자기 목적을 이루고 하지만은 그것도 다 하나님께서 그 악한 생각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당신의 목적을 위해서. 저는 그걸 100% 믿습니다. 김정은이가 아무리 장기를 부려봤자 그것도 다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놀아나는 것이지 지가 그렇게 하겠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응? 어느 나라든 어느 국가도 마찬가지고 지금 뭐 정치적인 우리나라도 시끄럽잖아요. 그런 것도 다 사실은 먼 안목으로 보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속에서 다 그게 진행되는 거예요. 물론 인간이 로봇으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자유의지와 그 지혜와 계획과 장기를 하나님께서는 이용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거는 신비입니다. 신비. 이거 다 어떻게 설명할 수는 없죠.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그 요셉의 형제들의 악한 행동을 당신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백성을 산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산채로 구원하신 데 성사시키려고 그리 하셨다 이거예요. 역전의 하나님. 그래서 여기 내가 적어놨죠. 축복은 역경의 부재를 뜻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 복을 받는다 이 말은 역경이 없다는 거, 고난이 없다, 환난이 없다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부재라는 것이 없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 고난 없이 아무 어려움 없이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하게 살면서 예수님도 잘 믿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죠. 그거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 성장은 안 돼. 성장이 안 돼. 마치 학생이 시험 치르지 않고 학교만 다니겠다. 그러면 성장이 안 돼요. 스포츠 선수가 훈련을 안 받고 좋은 결과를 맺겠다? 그건 말도 안 되는 얘기예요. 군인은 훈련 안 받고 전쟁에서 이기겠다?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예요. 이 세상의 원리가 그런 거예요. 그래서 고난이 축복이다, 고난이 복이다, 이게 빈말이 아니에요. 저 자신의 경험을 봐도 고난이 복이에요. 내가 고난을 겪지 않으시면 예수님 믿지도 않았고 성경 번역도 안 했고 이런 강의도 안 해요. 근데 고난이 있어서 이렇게 강의하고 번역하게 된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복인지 몰라요.
이 땅에 잘 먹고 잘 살아봤자 그는 잠시 잠깐 아침에 피었다가 저녁에 있는 꽃과 같은 것이고 풀잎에 있는 안개와 이슬 같은 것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셉이 감옥에서 보낸 13년은 이후 80년의 통치를 준비하는 기간이었다. 참 놀랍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고난과 실패와 좌절이 사랑의 매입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강제학습, 강제학습. 매를 때려서라도 피아노를 가르치시면 내가 지금 피아노 잘 칠 건데 엄마가 왜 나를 그렇게 야단치지 않았어? 오히려 지금은 와서는 엄마를 원망한다니까. 그러니까 엄마한테도 문제가 있긴 있지. 아니, 야단치면서 꼭 피아노를 배우게끔 해야 될 건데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충분히 배울 수 있는 환경인데 못 배우니까 지금 이제 나이 들으니까 후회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매를 맞는 것이 복이라니까. 편안하게 예수 믿겠다. 그건 코에다가 손 안 대고 코 풀겠다는 소리예요. 안 돼. 그거는 그렇게 해서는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성경의 모든 위인들 보세요. 다 고난을 통해서 그 자리에 오게 되는 거예요. 왜? 이 죄성을 가진 인간은요, 100% 하나님 마음에 들게 행할 수가 없어요. 인간은 편안하게 싶고 또 마귀가 우리를 충동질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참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신 50가지 이유 마지막 번째가 하나님께서는 가장 악한 것이라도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오셨다. 참 놀라운 일이죠. 가장 안 좋은 환경조차도 하나님께서는 결국은 선으로 바꾸신다는 말이에요. 어렸을 때 불행한 환경, 어렸을 때 가난, 건강 뭐 이런 거 안 좋은 것이 있었지만은 이 수많은 사람들의 간증 들어보면 그가 못된 아버지 밑에서 커가지고 매맞고 뭐 이렇게 고난받고 뭐 무당의 자식으로 태어났고 뭐 어쩌고 어쩌고 뭐 병이 들어갖고 뭐 이렇게 죽게 생겼는데 어쩌고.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그걸 선으로 바꾸시는 역전의 하나님이단 말이에요. 역전의 하나님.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 신비를 우리가 다 이해하고 다 설명할 수가 없지만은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고난은 복이라는 거죠. 고난은 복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사람들한테 자주 하는 말이 망하는 것이 복이다. 망하는 것이 복이다. 망하는 것이 복이다. 안 망하면 좋을 것 같지? 안 그래요. 그렇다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망한다, 모든 사람이 다 뭐 병든다, 그건 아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각자의 환경에 따라서 적절한 고난을 주신단 말이에요. 강제 학습을 시키는 거예요. 강제 학습. 강제라도 매를 맞으면서라도 공부를 해서 엄마 아빠한테 매를 맞으면서 공부를 했기 때문에 직장도 구하고 그래도 학교도 다녔을 거 아니에요. 대학교 나왔을 거고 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얘기 하잖아요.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면 매를 때리는 부모님이 살아계시면 좋겠다. 매를 맞아서라도 매 때리는 엄마 아빠가 그립다 이거야. 학교 다닐 때도 매 잘 때리는 선생님이 오히려 더 기억이 많이 남아요. 공부를 하든 말든 신경 안 쓰는 부모보다 공부를 하도록 매를 때리는 부모가 사실은 더 고마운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잘못해도 가만 놔두고 고난도 안 주고 매를 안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큰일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사랑의 매를 맞게 된 것 자체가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역전 하나님. 오늘도 여러분의 인생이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기를 원하고, 여러분이 지금은 어떤 환경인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장 악한 것이라도 선으로 바꾸신다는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어떤 고난이 있다고 해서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따라서 움직인다 이거예요. 그래 지금 우리나라도 시끄럽잖아요. 그거 갖고 열릴 필요 없어요. 그저 그렇다고 방관하라는 게 아니라 기도하고 하나님의 때를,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모든 악을 선으로 바꾸신다는 거 믿으셔야 됩니다. 막말로 전쟁이 나서 죽는다 하더라도, 지진이 나서 죽는다 하더라도, 3차 대전이 일어난다 하더라도 걱정할 건 없어요, 사실은. 왜? 죽으면 천당인데. 죽으면 천당인데. 천당을 안 믿는다면 그 사람은 이제 할 말 없지만 그 사람한테는 천당이 있다고 100% 믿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100% 믿는다면 걱정할 게 없다니까. 옛날에 그 퀘이커 교도들에게 요한 웨슬레가 얘기했잖아요. 영국에서 지금 뉴욕으로 가고 있는데 배가 풍랑을 만났고 고난을 막 죽게 생긴 거야. 근데 퀘이커 교도들은 그냥 찬송하고 기도하고 막 할렐루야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요한 웨슬레는 너무 두려운 거야. 아니 이렇게 지금 위험하게 상황인데 어떻게 찬송하고 저렇게 얼굴이 환하고 평안할까? 너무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요한 웨슬레가 그 당시는 이제 요한 웨슬레가 아직까지 충분히 은혜를 충만히 받지 못해서 이제 좀 영적으로 어린 상태였죠. 아니, 물어봤다잖아요. 아니, 당신들은 이렇게 풍랑이 심하고 지금 배가 뒤집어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찬송 부르고 평안하냐, 어떻게 그렇게 하냐 그러니까 이러더라잖아요. 아이, 삶은 누역에 도착할 것이고, 아, 죽으면 천국 갈 건데 뭐가 걱정이냐 이거. 뭐가 걱정이냐. 아, 죽으면 천당, 삶은 누역, 뭐가 걱정이냐 이거야. 그때 요한 웨슬레가 깊이 깨달았다잖아. 아, 내가 지금 예수님을 엉터리로 믿어 있구나. 내가 지금 제대로 믿는 게 아니구나. 그래가지고 요한 웨슬레가 크게 은혜 받아서 회개하고 뜨겁게 하나님을 체험해서 그 대단한 역사를 이뤘잖아요. 바로 그거예요. 아니, 죽으면 천당, 삶은 또 사라지는 거예요. 삶은 누역인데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필요가 없다고. 어차피 우리는 다 죽어요. 죽는 것도 복이에요. 아니, 죽어야지 천당 갈 거 아닙니까? 죽어야지. 안 죽고 천당 가겠다? 그런 게 없어. 산 상태에서 뭐 천당에 왔다 갔다, 지상과 천당에 왔다 갔다 하나? 죽어야지 천당 갈 거 아니냐고. 죽어야지 끝이 날 거 아니니까. 죽음도 복이라니까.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다. 그 정확한 말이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좋은 강의 기대하겠습니다.
깊이 깊이 십자가 안으로 가게 하소서. 생명 얻게 하는 것은 오직 깊은 죽음뿐. 오 주여 내 안에 더 역사하소서. 주 안에 온전히 새로워질 때까지 높이 높이 주의 생명으로 올라갑니다. 오직 주의 생명만이 우릴 높이 이끄네. 오 주여 우리를 매일 변케 하소서. 주 풍성한 생명 더욱더 누리도록 매일매일 내 안에서 주의 자라네. 우리 주님 오늘 내 안에서 걸어가시네. 오 주여 우리는 아직 어립니다. 당신의 생명이 더욱더 자라소서. 산에 산에 주의 모든 길에 실제로 사네. 크고 작은 모든 일 가운데 주관하시네. 오 내 주 예수를 나타내기 위해 주 이름 부르며 모든 것 다 바치리. 나의 인격 되신 그리스도 예수 내 주님, 그가 나의 모든 느낌, 행동, 태도가 되네. 오 주여 내 안에 안식하옵소서. 매일매일 나의 인격이 되심으로 교회 교회 여기에서 우린 발견한다네. 깊이 높이 우리를 이끄는 주의 흐름을 오 여기 주님의 몸된 교회 있네. 내 자아 버리고 몸을 위해 자라세. 건축 건축 주의 몸의 건축 생명의 건축 주님만이 건축의 길일세 주를 누리세. 오 주여 우리를 건축하옵소서. 새 예루살렘이 이루어질 때까지. 오네 오네 주님 곧 오시네 신부 맞으러. 이 영광을 우린 예비하네 교회 안에서 오 주여 우리 속 깊이 외치면서 주 기다립니다. 어서 오소서. 아멘.